차렷 인사. 자, 우리 친구들의 우리 성시아 그리고 조다윗 현한나의 첫 인사가 있도록 하겠습니다. 시작.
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저희는 기능교회 유치부에서 제일 큰 예쁜이 성시아,
멋쟁이 조다윗,
귀염둥이 하나입니다. 얘들아, 산타자 하면 뭐가 생각나니?
나는 산타 할아버지께 선물 받는 게 생각나. 올해는 무슨 선물을 받을까?
그런데 얘들아, 나는 좀 속상해.
예수님의 생일이고 우리도 선물을 받는데 왜 속상해?
잘 생각해봐. 성탄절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의 생일이야. 그런데 세상 사람들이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자기들끼리만 기뻐하고 있잖아. 우리 세상 사람도 다 알 수 있도록 예수님의 생일을 더 많이 축하하고 기뻐하고 감사드리자.
우리는 노래와 율동 여러 가지 무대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할 거예요. 큰 박수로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해 주세요.
이제부터 우리 모두 다 함께 예수님의 생일을 축하하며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. 메리 크리스마스!
아...